가수 진해성과 광고 회사 사이의 갈등은 최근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이슈 중 하나다. 진해성은 한 광고 촬영을 진행하던 중 계약 문제로 인해 갈등이 발생했으며, 이 사건은 단순히 두 주체 간의 불화에서 끝나지 않고 대중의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특히 이 갈등은 계약 조건, 의사소통 문제, 그리고 대중의 신뢰를 둘러싼 논란이 얽혀 복잡성을 더하고 있다. 사건의 본질을 살펴보면 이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활동 문제가 아니라 연예계와 상업적 이해관계가 어떻게 충돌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된다. 문제의 시작은 진해성과 광고회사가 체결한 계약의 세부 사항에 대한 해석 차이에서 비롯됐다. 진해성 측은 계약 체결 당시 촬영 일정, 조건, 대가 등에 대해 명확히 합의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러나 광고회사는 진해성이 계약 조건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다고 반박하며 그로 인해 발생한 손해를 강조하고 있다. 진해성 측은 촬영 준비와 일정 변경 과정에서 광고회사가 일방적으로 조건을 변경했으며 이로 인해 계약상의 의무를 다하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했다고 항변했다. 특히 일정 조정 요청이 거부되었고 계약 내용이 촬영 직전까지 변경된 점에서 문제가 있었다고 주장하고 있다. 반면 광고회사 측은 진해성의 태도와 대응이 계약 이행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주장한다. 회사 측은 진해성이 촬영 일정과 내용에 적극적으로 협조하지 않았으며 이로 인해 추가 비용이 발생했다고 설명했다. 또한 광고 촬영이 지연되면서 마케팅 일정 전체에 차질이 생겼으며 이 책임은 진해성에게 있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광고회사는 진해성이 계약을 준수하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하며 법적 대응 가능성까지 시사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계약 문제를 넘어 양측의 입장이 첨예하게 대립하며 갈등이 심화되고 있다. 진해성은 자신의 팬들과 대중에게 신뢰를 주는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주장하며 광고 회사의 행동이 부당했다고 강조하고 있다. 그는 팬들에게 약속한 대로 모든 활동에 최선을 다해왔다. 계약 문제로 논란이 된 점은 유감스럽지만 제 입장은 분명하다고 말했다. 반면 광고회사는 진해성의 태도는 계약상 명시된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못한 사례다. 계약 위반으로 인해 회사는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고 주장하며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이 사건이 법적 다툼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아지면서 대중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대중과 팬들의 반응 또한 갈라지고 있다. 진해성의 팬들은 광고 회사의 입장을 비판하며 진해성을 지지하고 있다. 진해성은 항상 성실하게 활동해온 가수다. 광고 회사가 부당한 조건을 강요했다면 당연히 항의할 권리가 있다는 팬들의 의견이 지배적이다.
반면 광고 회사 측을 지지하는 일부는 광고 계약은 엄격히 준수해야 한다. 진해성의 행동은 계약 위반으로 볼 수 있다고 주장하며 갈등 해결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이 사건은 연예계에서 빈번히 발생하는 계약 갈등의 전형적인 사례로 평가된다. 연예인의 활동은 계약 조건과 대중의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지며 계약 불이행은 곧 이미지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 따라서 연예계와 상업적 이해관계에서 계약 조건을 명확히 하고 상호 협력의 기반을 다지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이번 사건은 계약 체결 시 명확한 세부 사항을 명시하지 않은 점에서 양측 모두 개선의 여지가 있음을 시사한다. 한편 이러한 갈등 속에서도 대중의 관심을 모으는 또 다른 이슈가 있다. 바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현역 가왕 출연 소식이다. 박서진은 전통 트로트를 대표하는 가수로서 이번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음악적 깊이를 보여줄 예정이다. 그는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니라 멘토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며 참가자들에게 음악적 조언과 감동을 선사할 계획이다. 박서진은 현역 가왕에서 참가자들에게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적 해석을 조화시키는 방법을 가르치며 음악적 기술뿐만 아니라 감정 표현과 무대 연출의 중요성을 강조할 예정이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참가자들에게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조언을 제공하며 이들이 음악적 성장과 자신감을 얻을 수 있도록 도울 계획이다. 특히 박서진은 멘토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특별 공연도 준비하고 있다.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무대 퍼포먼스를 통해 트로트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릴 예정이다. 박서진의 무대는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프로그램의 시청률 상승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 박서진의 등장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인기를 높이는 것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열정과 경험을 바탕으로 참가자들과 관객 모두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 장르를 더욱 풍부하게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다. 진해성과 광고 회사의 갈등, 그리고 박서진의 멘토로서의 활약은 각각 다른 방식으로 연예계와 대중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갈등 해결의 과정과 음악적 성취는 대중에게 교훈과 영감을 주며 앞으로도 이들의 이야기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